아, 안녕하세요 형님들, 만만입니다. 오늘 또 전할 소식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번에 칠월 이십육일 전후로 에오스레드 신서버가 나옵니다. 에오스레드 신서버가 나오는데 사전 예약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에오스레드가 드디어 사 주년 시기가 됐고요. 이번에 사 주년을 맞이해서 신서버가 안 나오면 섭섭하기 때문에 베르겔 서버 아니면 이오나 서버 두 개가 열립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사전 예약을 일단은 앱스토어로 하고요. 인증번호 받고 진행하겠습니다. 인증번호 확인. 사전 예약이 됐고요. 캐릭터 선정하겠습니다. 자, 베르겔 이오나. 저는 이오나 서버를 진행합니다. 일단 멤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 팀이 만만, 앤틱보스, 그리고 대박이, 티버 이렇게 저희 팀이고, 상대 팀은 뭐 랑쯔, 똘건, 쏨쏘미님, 쿠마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마 베르겔 서버는 세아팀이 들어가고요. 그렇게 아마 경쟁을 진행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에오스레드 뭐 쌀먹하시거나 같은 팀으로서 같이 움직이실 분들은 사전 예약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저는 초반에 초반에 좀 즐겨가지고 그때는 뭐 워리어가 좋았거든요. 스턴이 있어가지고. 근데 지금은 어떤 게 좋을지. 아처 할까? 그냥 아처 해야겠다. 근데 아처가 스턴이 짱이긴 한데 또 워리어야. 워리어 가자. 만만으로 갈게요. 닉네임이 중복된다고요? 아, 나 미치겠네. 누가 또 만만 만들었냐? 만만이 형. 만만이로 갈게요. 만만이 형으로. 만만이 형으로 워리어 출발! 진행하겠습니다. 촬영으로 보관하라는구나. 아, 이거 촬영해야 돼? 찍어놨어. 그래서 같이 진행하실 분들은 이오나 서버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에오스레드 사 주년 사전 예약 진행 중이기 때문에 많은 혜택 챙겨가시고요. 꼭 오픈하는 날 이십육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